잘 나와요? 예.
어, 우선 간단하게 제 소개 먼저 하고 좀 시작을 할게요. 저는 이제 여기서 멘토 이번에 새로운 육 기로 합류하게 됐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에이 여기 시그니처 재수종합반 첫 해, 작년에 첫 해였어서 네, 일 기로 이제 공부를 마친 학생입니다. 지금까지 정시로 일단 전북대 의예과 최초합했고, 카이스트 반도체 시스템공학과 최초합, 조선대학교 치의예과까지 최초합한 상태입니다. 저는 이제 전북대에 진학할 예정이고요. 우선 오늘 네, 말씀드릴 목차는 일단 처, 우선 처음에 오에이에서 어떻게 생활을 보냈는지, 음, 대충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설명드리고, 두 번째에서는 이제 오에이만이 갖고 있는 그런 다른 곳과 좀 구별되는 특징들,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 부모님분들 중에 질문 주신 분이 있다고 하셔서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이제 일상생활을 어떻게 여기서 보내는지를 먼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오에이 시그니처는 우선 장, 다 이제 작년 기준으로 제작을 한 건데, 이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등원을 해야 됩니다. 이제 딱 일곱 시 오십 분에 그 학교에 종이 치는 것처럼 학원 전체에 종이 쳐요. 근데 이제 종 치고 들어오면 이제 바로 벌점 십 점이 적립이 됩니다. 이게 벌점이 백 점을 넘어가면 바로 강제 퇴원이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벌점은 모든 학원이 다 있는데 실제로 퇴원시키는 학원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학생 한 명 한 명이 어떻게 학원 입장에서 보면 어쨌든 돈이 들어오는 통로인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벌점을 깎아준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퇴원만큼 되지 않게끔 조정을 하시는데 오에이는 네, 진짜로 합니다. 여기는 얄짤이 없어요. 작년에도 다섯 명이 저희 그 세종에서만 다섯 명이 네, 벌점 백 점을 넘겨서 다 강제 퇴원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뭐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좀 은어로 뭐 빌런이라고 표현을 하고 하는데, 그렇게 좀 학원 분위기를 흐리는 학생들이 남아 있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수능 전날까지도 분위기가 되게 잘 유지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 열, 이제 열두 시가 되면은 점심시간인데, 점심시간에는 이제 사 층에서, 사 층 스터디 카페에서 오에이 시그니처는 급식 배식을 합니다. 급식 맛은 괜찮아요. 일단 학교보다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을 다 먹고 나서는 열두 시, 원래는 이제 점심시간이 한 시까지인데 외출할 수 있어요. 딱 점심시간과 저녁 시간에. 대신에 외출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한 시까지의 점심시간인데 한 시에 딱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다 보니까 열두 시 오십 분까지 학원에 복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게 사실 급식 배식하고 어쨌든 이 안에서는 뭐 우리가 유튜브를 본다거나 이런 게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무것도 안, 안 보고 밥만 먹잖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애들이 밥을 되게 빨리 먹어요. 사실 밥 먹는데 열두 시 십오 분? 그 정도면 다들 밥을 먹고 치웁니다. 그럼 되게 시간이 중간에 붕 뜨잖아요. 이때 이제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은 약간 리프레시도 되고 오후 시간에 좀 더 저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잠깐 나가, 나갔다 올 수 있다는 것도 저는 되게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시간 되면 다시 재수강돼요. 다시 이제 와서 갇힙니다. 이렇게 오후 자습을 시작하는 거예요. 또 이거 말고 안친모라고 또 약간 친친모의 좀 반대격인 친구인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좀 멀리서 학교를 다니다가 왔다던가 아니면 원래 아니면 좀 내향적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친친모 같은 거를 좀 제한해서 같이 하는데 부담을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그런 거에 대한 좀 해결책으로 안친모라고 그냥 학원 벽에다가 이제 신청서를 붙여놓고 하고 싶은 어떤 특정 과목에 하고 싶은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놓으면 또 그 친구들 어느 한 장소를 딱 지정을 해줘서 그 시간에 같은 시험지를 풀고 또 아까 친친모처럼 오답을 같이 맞춰본다든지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저, 저는 이제 이걸 조금 응용해가지고 이제 작년에 구월 모의고사 끝난 뒤에 이제 아까 대표, 어, 원장님께서도 설명해 주셨지만 저희가 토요일까지는 의무인데 일요일은 선택이었잖아요. 저는 사실 구월 보기 전까지는 일요일에 한 번도 학원을 나온 적이 없거든요. 항상 집에서 쉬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구평을 보고 나서 조금 이제 저도 마음에 이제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일요일도 이제 학원에 나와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안 나오다가 나오고 또 아이들이 많이 일요일에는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제가 되게 자유롭다 보니까 사실 집중이 잘 안 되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아 이렇게 집중이 안 될 바에 그냥 약간 강제성을 가지고 모의고사라도 풀자 해서 약간 저도 이제 원장쌤한테 건의를 드려서 약간 이 안친모 비슷하게 이렇게 신청서를 학원에 붙여놓고 일요일마다 수능 시간에 맞게 국어부터 탐구까지 이제 전체적으로 모의고사를 보는 프로그램을 또 건의해서 시행을 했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게 제가 어떤 수능 시험장에서 좀 안 떨고 문제들을 끝까지 잘 풀어낼 수 있었던 데 되게 크게 일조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도 지금 재종에 이미 다니고 있는 친구들한테 만약에 상담을 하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그런 식으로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서로 좀 어색한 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한 애들끼리 보는 것보다 더 현장감이랑 긴장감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그런 점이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생활 지도랑 관련된 부분인데, 사실 이제 여기가 사실 시작이었던 것 같은데 이 학원가라든지 아니면 조금 이제 후구 쪽으로 나가도 최근 들어서 많이 생긴 그 관리형 독서실이라는 개념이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저 제 주변 친구들을 좀 얘기를 들어보면은 되게 많은 종류의 학원들을 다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막상 거기서 이제 관리를 해준다 해준다 하는데 생각보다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 데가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수능 보는 전날까지도 그냥 똑같이 계속 되게 어떻게 말하면 좀 잔인하긴 한데 되게 좀 빡세게 억압을 하거든요, 아이들을. 그렇다 보니까 분위기가 끝까지 잘 이어질 수 있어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 한- 생활지도 하나만큼은 아마 오에이가 그래도 전국에서 알아줄 정도로 되게 잘 되는 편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정기 상담 외에도 비정기 상담을 되게 정말 예측하지 못한 순간들을 많이 하거든요. 갑자기 선생님이 어, 너 잠깐 일로 와봐 하고 교무실로 가서 상담을 한다거나, 약간 보통은 성적과 관련된 것일 때도 많고요. 아니면은 아이의 그런 행동 습관, 생활 패턴 같은 게 좀 망가졌다고 생각이 드시면 이제 불러서 상담을 하시거든요. 이렇게 비정기적으로 좀 아이들을 계속 케어를 해주셔서 저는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공부를 계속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또 본인이 원해서 이제 여기 카운터에 가면은 상담 신청서가 또 따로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선생님이나 혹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멘토 이제 선배들에게 또 질문을 요청해서 같이 상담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뭐 멘탈적인 요소라던가 아니면 수능에 가까워졌을 때 좀 이용을 자주 했던 것 같아요. 그 이제 제일 아마 궁금하실 것 같은 게 탐구실 것 같은데, 여기가 탐구 수업이 안 깔려 있거든요. 재수종합반이긴 하지만 대신에 이제 다른 학원들보다는 좀 가격이 싼 편인 거죠, 대신. 근데 사실 아까 이 국수영 선생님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 경력 이런 것들 좀 보시면은 사실 일산에서 되게 보기 힘든 경력을 가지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는 잘 모르겠지만 페이가 되게 셀 거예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탐구 같은 경우에는 과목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저 정도 퀄리티의 쌤들을 모셔 일산까지 모셔오시려면은 아무래도 금액적인 부분이 좀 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 되게 많고 많을 거거든요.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동네, 어쨌든 이런 일산이나 또 다른 지역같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대치동 이런 외적인 지 대치동이나 분당 이런 외적인 지역들에 있는 소규모 학원들이랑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대치동의 대형 학원들, 뭐 이런 학원들이겠죠? 뭐 시대인재나 강남대성 이런 학원들에서 제일 선생님들 퀄리티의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이 저는 사실 과학탐구 부분이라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어중간한 강의를 저 현강을 들을 바에 애초에 그냥 대치동에 있는 라이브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인강을 이용하도록 약간 멘토들과 상담을 통해서 어떤 인강 선생님이 나한테 맞을 거다 이런 거를 알아가면서 좀 대치동 수업들을 들었던 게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탐구는 이런 식으로 사실 해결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고 좀 효율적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